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방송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논란, 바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골 때리는 그녀들 결승전 조작 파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반칙 장면, 이해할 수 없는 편파 판정, 그리고 시청자들을 분노하게 만든 편집 조작 의혹까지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사건의 발단은 지난 팔월 말에 치러진 G리그 결승전이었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던 에프씨 원더우먼과 그에 맞서는 에프씨 구척장신의 경기였죠. 결과는 이 대 일로 에프씨 구척장신이 승리하며 창단 이래 첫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선수들은 기쁨의 눈물을 흘렸지만 이 환희의 순간은 불과 몇 시간도 지나지 않아 거센 논란으로 뒤바뀌었습니다. 경기 도중 수차례 벌어진 거친 몸싸움, 명백한 반칙성 장면, 그리고 심판에 이해할 수 없는 무대응이 그대로 방송을 타고 나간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곧바로 온라인 커뮤니티와 공식 게시판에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라 치부하기에는 너무 심각한 수준의 장면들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에프씨 구척장신 선수들이 일본 출신의 에이스 마시마 유를 향해 보여준 수차례의 팔걸기, 유니폼 잡아당기기, 심지어 위험한 백태클에 가까운 장면들까지 화면에 그대로 잡혔습니다. 하지만 주심 오현정 심판은 단 한 차례도 경고를 주지 않았고, 오히려 피해자인 마시마 유가 후반에 옐로카드를 받았다는 사실이 뒤늦게 공개되며 충격을 더했습니다. 이쯤에서 잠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제가 앞으로 더 많은 콘텐츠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보죠. 문제의 결승전은 단순히 한두 차례의 반칙으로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방송에 잡힌 장면만 봐도 상대 선수의 뒷머리를 밀치고 공과 전혀 상관없는 상황에서 몸을 끌어안아 진로를 막는 등 축구라 부르기조차 민망한 장면들이 이어졌습니다. 심지어 제작진은 이러한 과격한 플레이에 자극적인 자막을 덧붙여 오히려 희화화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는 공정성을 중시하는 스포츠 정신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행동이었고 시청자들의 분노는 눈덩이처럼 커져갔습니다. 결국 시청자들의 요구는 단 하나였습니다. 원본 영상 전체를 공개하라. 편파 판정의 근거를 납득할 만하게 설명하라. 방송 조작 의혹에 대해 책임있게 해명하라. 하지만 제작진의 대응은 늦었고 그마저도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번 사태는 단순한 예능 논란을 넘어 프로그램 존폐 위기라는 초유의 상황으로 확산되기 시작한 겁니다. 결승전 당시 포착된 장면들을 하나씩 뜯어보면 시청자들이 왜 분노했는지 단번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마시마 유는 상대 선수들에게 집요한 견제를 당했습니다. 단순히 어깨를 부딪히거나 공을 다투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손으로 잡아끌고 뒤에서 껴안아 넘어뜨리는 장면이 반복적으로 벌어졌습니다.
공을 소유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진로를 막거나 등을 밀쳐 쓰러뜨리는 모습이 여러 차례 방송에 잡혔습니다. 특히 한 장면에서는 마시마 유가 공을 몰고 가던 중 상대 선수에게 뒤통수를 강하게 밀려 그대로 앞으로 고꾸라졌습니다. 축구 규정상 명백한 반칙이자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행동이었지만 심판의 휘슬은 울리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장면에서는 공과 전혀 상관없는 순간 상대 선수가 마시마 유를 뒤에서 붙잡아 끌어안고 늘어지는 모습이 그대로 전파를 탔습니다. 이런 플레이는 축구가 아니라 마치 프로레슬링을 방불케 한다는 비판까지 나왔습니다. 시청자들은 이 정도면 레드카드가 나와야 하는 거 아니냐, 동네 축구에서도 이런 반칙은 곧바로 퇴장이다 라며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러한 장면이 한두 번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마시마유가 드리블을 시도할 때마다 상대 선수들은 규칙에 어긋나는 행동으로 막아섰습니다. 팔을 뻗어 유니폼을 잡아당기고 다리를 걸어 넘어뜨리며 심지어 점프하는 순간 머리를 눌러 고개가 꺾이게 만드는 위험한 장면까지 등장했습니다. 이런 상황은 단순한 실수나 우발적인 행동이라기보다 조직적인 전술처럼 보였습니다. 실제로 경기 후반 일부 구척장신 선수들이 심판에게 이렇게 해도 괜찮냐는 식의 확인을 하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이는 그들 스스로도 플레이가 규정을 벗어났다는 걸 인지하고 있었음을 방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심은 아무런 제재를 가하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마시마유는 경기 내내 극심한 압박과 반칙성 플레이에 시달리며 체력은 물론 정신적으로도 큰 부담을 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화면에는 끝내 눈물을 터뜨리는 장면이 잡히기도 했고, 팬들은 그녀의 고통과 좌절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팬들의 분노를 폭발시킨 핵심이었습니다. 승부를 위해 한 선수의 희생을 당연시하는 것이 과연 예능의 모습인가? 라는 비판이 봇물처럼 쏟아졌습니다. 심지어 방송 중 자막으로 참호전 같은 자극적인 표현이 사용되면서 마치 위험한 장면조차 재미와 화제성을 위한 도구로 소비되는 듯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는 시청자들에게 더욱 큰 불쾌감을 안겼고 프로그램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졌습니다. 논란의 불씨에 기름을 부은 것은 다름 아닌 심판과 지도자, 그리고 해설자의 태도였습니다. 경기 내내 명백한 반칙성 장면이 쏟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주심 오현정은 단 한 번도 에프씨 구척장신 선수들에게 카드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경기 후반 피해자였던 마시마 유가 옐로 카드를 받았다는 사실이 경기 기록지에서 확인되며 시청자들은 경악했습니다. 그 장면은 본방송은 물론 이후에 공개된 풀버전 영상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기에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삭제하거나 조작한 것 아니냐는 의혹까지 커졌습니다. 감독들의 행태 역시 시청자들을 실망시켰습니다. 에프씨 원더우먼을 이끌던 조재진 감독은 수차례 항의했지만 번번이 묵살당했습니다. 반면 에프씨 구척장신의 이영표 감독은 오히려 선수들에게 더 거칠게 수비하라는 지시를 내리며 논란을 키웠습니다.
이는 축구인 출신 지도자로서 가장 중요한 가치인 페어플레이 정신을 외면한 행위라는 강한 비난을 불러왔습니다. 여기에 해설진의 발언도 불난 집에 기름을 끼얹었습니다. 전 국가대표 출신 박주호 해설위원은 거친 장면들에 대해 정당한 몸싸움이라며 감싸는 듯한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이미 수많은 시청자들이 명백히 반칙이라고 보고 있는 장면을 두고 전문 해설자가 오히려 옹호하는 태도를 보이자 여론은 더욱 들끓었습니다. 프로축구인이 맞느냐, 차라리 시청자들의 눈이 더 정확하다는 비아냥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뒤덮었습니다. 특히 이영표 감독과 박주호 해설위원은 모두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출신이라는 점에서 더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팬들은 국가대표까지 지낸 인물들이 이 정도의 공정성도 지키지 못한다면 그들이 선수들에게 무엇을 가르칠 수 있겠느냐라며 깊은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지도자와 해설자가 본분을 망각하고 편파적인 태도를 보였다는 점에서 이 사건은 단순한 경기 논란을 넘어 한국 축구계 전체에 대한 불신으로까지 확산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일부 선수들조차도 이 정도로 해도 괜찮느냐는 질문을 심판에게 던지는 모습이 방송에 잡히며 경기 자체가 이미 공정성을 잃어버렸음을 증명했습니다. 시청자들에게는 이미 결과가 짜여진 각본 아니냐는 의심마저 들게 했습니다. 결승전은 축구 경기라기보다 조작된 쇼, 승부조작에 가까운 연출로 비춰지며 프로그램의 신뢰는 바닥까지 추락했습니다. 결국 시청자들은 심판, 감독, 해설 모두가 한편이 되어 한쪽 팀에 일방적으로 유리한 환경을 만들었다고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는 골 때리는 그녀들이 수년간 쌓아온 신뢰와 이미지를 한순간에 무너뜨린 방송이 끝난 직후 시청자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결정적인 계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공식 시청자 게시판은 물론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분노의 글이 쏟아졌습니다. 공정성은 어디 갔냐? 이게 과연 예능인가? 승부조작과 다를 바 없다는 날 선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단순히 경기 결과에 불만을 제기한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이 내세워왔던 근본적인 가치와 정체성이 무너졌다는 지적이 주를 이뤘습니다. 그동안 골 때리는 그녀들은 출연자들이 축구 실력과 상관없이 땀 흘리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연예인들이 낯선 운동에 도전하고 실수를 거듭하면서도 팀워크와 노력으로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과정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바로 그 성장 서사와 진정성이 프로그램 인기의 핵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결승전은 그 모든 것을 부정해버렸습니다. 선수들의 노력보다 승리만이 강조되고 규칙과 스포츠맨십은 뒷전으로 밀려난 모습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특히 마시마 유가 집중 견제를 받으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은 한 개인의 희생 위에 세워진 승리라는 불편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들은 이 정도면 더 이상 스포츠 예능이라 부를 수 없다. 출연자들이 희생양이 되는 프로그램이라면 차라리 폐지해야 한다는 극단적인 반응까지 내놓았습니다. 논란은 단순히 프로그램 내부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언론 역시 잇따라 이번 사태를 보도하며 파장을 키웠습니다. 기사에서는 편파 판정 논란, 결국 신고까지 이어졌다. 원본 영상 공개하라는 시청자들의 요구가 크게 다뤄졌습니다. 심지어 일부 매체는 제작진이 특정 팀을 일방적으로 밀어주기 위해 편집까지 조작했다는 가능성을 언급하며 불신을 확산시켰습니다. 시청자들의 분노는 단순한 항의 수준을 넘어 조직적인 움직임으로 발전했습니다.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성명문을 발표하며 제작진과 방송국의 원본 영상 전체 공개, 경고 판정 근거 설명, 재발 방지 대책 마련 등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능 시청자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진정한 이해관계자로서 목소리를 낸 집단 행동이었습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단순한 경기 판정 논란을 넘어 골 때리는 그녀들이 지금까지 쌓아온 신뢰와 이미지를 근본적으로 흔드는 거대한 파문으로 번져갔습니다. 더 이상 시청자들은 프로그램을 순수한 재미로 받아들이지 않았고 방송국과 제작진에 대한 불신이 깊어지며 존폐 위기라는 말까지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논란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제작진은 결국 결승전 경기 기록지와 풀버전 영상을 뒤늦게 공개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해명은커녕 오히려 불신을 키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공개된 기록지에는 경기 내내 거친 반칙을 일삼은 에프씨 구척장신 선수들에게는 단 한 번의 경고도 주어지지 않은 반면 피해자인 마시마 유가 후반 십이 분에 경고를 받았다는 사실이 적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이 장면이 본방송은 물론 풀버전 영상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해당 장면을 삭제한 것 아니냐며 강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 결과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는 바닥까지 추락했습니다. 팬들은 공정성을 상실한 예능은 더 이상 의미가 없다. 시청자를 기만한 제작진은 단순히 인터넷상 여론에 그치지 않고 집단 성명 발표와 방송국 항의까지 이어지면서 사태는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책임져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팬들이 요구한 사항은 명확했습니다. 첫째, 모든 원본 영상을 편집 없이 공개할 것. 둘째, 마시마 유의 경고 카드에 대한 구체적인 근거를 설명할 것. 셋째, 편파 판정을 가능하게 했던 운영 시스템을 전면 개선할 것. 넷째, 앞으로는 경기 시간과 스코어를 명확히 표시해 시청자들이 혼란 없이 경기를 볼 수 있도록 할 것. 마지막으로 이러한 사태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할 것. 시청자들의 요구는 단순히 불만 표출이 아니라 프로그램 본질을 지켜내기 위한 외침이었습니다. 그들은 출연자들의 땀과 노력이 공정하게 존중받기를 원했고, 방송이 최소한의 신뢰를 지켜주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나 제작진의 늑장 대응과 불투명한 해명은 오히려 시청자들의 의심을 더욱 확산시켰습니다. 더구나 결승전 논란이 채 가라앉기도 전에 제작진은 새로운 대회 집합컵을 예고하며 팀 재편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방송 말미에 하석주 위원장이 지금의 팀 구성은 이번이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발언을 하자 팬들은 제작진이 기존 팀들을 강제로 해체하고 일방적인 리부트를 시도하려는 것 아니냐며 크게 반발했습니다. 수년간 애정을 쏟으며 응원해온 팀이 갑작스레 사라질 수 있다는 소식은 팬덤의 불신을 극대화시켰습니다. 특히 새롭게 등장한 불사조 유나이티드 팀이 기존 팀의 멤버 일부로만 구성되고 방출된 팀이었던 에프씨 아나콘다의 선수들은 전혀 포함되지 않은 사실은 제작진이 특정 팀과 인물에게만 특혜를 준다는 비판으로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시청률을 위한 자극적인 연출에 지나지 않는다. 팀워크와 서사를 무너뜨리는 배신 행위다 라며 분노했습니다. 이로써 결승전 논란은 단순한 심판 판정 문제를 넘어 제작진의 기획 의도와 프로그램 운영 전체에 대한 근본적인 불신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결국 골 때리는 그녀들은 전례 없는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판정 논란이나 한 경기의 잡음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프로그램의 정체성과 가치, 그리고 수년간 쌓아올린 신뢰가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청자들은 더 이상 제작진의 말만을 믿지 않습니다. 오히려 매장면을 면밀히 분석하며 편집 조작 여부까지 따지고 있습니다. 이는 방송이 가진 기본 전제, 즉 공정성과 신뢰가 무너졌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출연자들은 예능이라는 이름 아래 한낱 장기판의 말처럼 취급되고 있다는 비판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연예인 출연자들이 보여준 도전과 성장, 그리고 땀과 눈물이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은 이를 진정성 있는 과정으로 존중하기보다 시청률과 화제성을 위한 소모품으로만 소비했다는 비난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는 단순한 프로그램 운영의 문제가 아니라 방송 제작의 윤리와 철학이 결여된 행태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제작진의 선택입니다. 시청자들의 요구는 명확합니다. 모든 원본 자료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이번 사태의 전말을 낱낱이 해명해야 합니다. 나아가 재발 방지를 위한 구체적이고 실효성 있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골 때리는 그녀들은 단순히 프로그램 폐지 위기를 넘어 한국 방송사에 씻을 수 없는 오점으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시청자들의 신뢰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성패를 가르는 기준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방송의 생명줄이자 출연자들의 도전과 노력이 존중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입니다.
만약 제작진이 이번 기회를 놓치고 또다시 불투명한 태도로 일관한다면 골 때리는 그녀들은 언제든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이제 모든 시선은 제작진에게 향해 있습니다. 그들은 과연 시청자들이 납득할 수 있는 답을 내놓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다시 미봉책으로 시간을 끌며 불신을 키울까요? 이번 사태는 단순한 예능 논란이 아니라 방송의 공정성과 신뢰, 그리고 시청자 존중이라는 근본적 가치가 걸린 시험대입니다. 프로그램의 미래가 어디로 향할지는 지금 이 순간 제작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